안녕하세요. 올림교회입니다. 오늘의 열왕기상 특강은 대형교회의 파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부제목은 솔로몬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임하시고 성령들이 감동 감화하셔서 우리 생활을 변화시키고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는 2010년도 기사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미국의 로스앤젤레스의 대형교회, 수정교회가 있었습니다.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지으신 교회입니다. 사람들에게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자 교회를 유리로 다 지었습니다. 유리로 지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 교회가 이런 곳이구나, 교회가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 밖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 다음에 목사님의 설교는 긍정의 힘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긍정을 통해서 어떻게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강요했습니다. 이 교회는 굉장히 빠르게 성장했고 모든 교회에 뭐가 됐습니까? 아, 이 교회를 본받아야 돼 라고 생각했던 교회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청년부 때 이 교회에 관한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목사님이 대단하셨고 정말 위대해 보였습니다. 이 목사님의 표현은 뭐냐면 교회를 기업으로 생각해라. 선교를 비즈니스로, 신자들을 고객으로 봐라라는 겁니다. 로버트 슐러 목사는 경영철학을 다투어 도입했고 이걸 막 너도 나도 도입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거를 본받기를 원했습니다. 신학생들은 뭐가 됐습니까? 대표적인 모범 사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는 번영신학을 다습하며 목회 프로그램으로 설교 스타일, 심지어는 예배 내부 인테리어까지 흉내내며 뒤쫓아온 터라 파급 효과가 적지 않았습니다. 근데 교회가 어떻게 됐습니까? 부도가 났습니다. 수정교회 각종 프로그램은 방송사의 버라이어티 쇼를 능가했습니다. 자원 오케스트라가 청중들을 압도하며 초호화 조명에 관객들의 입을 다물지 못하였습니다. 쉽게 말하면 LA의 로스앤젤레스의 랜드마크가 된 겁니다. 교회 건물 자체도 랜드마크가 된 겁니다. 자, 교회 창립 55년, 예배당 헌당 33년 만에 총 자산 5천만 불, 약 600억인데 부채가 1,200억 원이 되었습니다. 결국 파산 보호 신청을 했습니다.
파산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선교의 선구자 수정교회는 2006년 아들 로버트 A.A. 슐러 목사에게 세습을 했습니다. 세습 이라는 것도 또 상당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방송 프로그램의 권능의 시간이라는 이견으로 아버지의 갈등을 겪다 사임하고 다시 장녀 쉘라 슐러 콜맨 목사 담임을 승계했지만 결국 부도가 나서 교회는 다른 기관에 인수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 교회를 통해서 뭐 해야 됩니까? 수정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뭐를 해야 됩니까? 안타깝습니다. 뭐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에 뭐 해야 됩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 자신, 우리의 모습. 우리는 굉장히 많이 번창했습니다. 한국 교회는 엄청나게 번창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따가운 시선으로 보입니다. 교회뿐만 아닙니다. 모든 종교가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게 핍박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까? 아니면 우리가 우리에 대해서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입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무슨 이런 잘되는 교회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잘되는 목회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따라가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목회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정말 세상의 빛과 소금을 감당할 수 있는 어떤 목사가 뭐 여성 문제로 성 문제로 타락했어. 그 사람을 비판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저렇게 되지 않아야지. 나는 하나님 앞에 흔들림이 없어야지. 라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떤 교회가 아들에게 세습했어. 분명히 반대 목소리도 있고 찬성의 목소리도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세상에 바라보는 것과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간이 어떻습니까? 왜 우리나라는 다 세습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 목사님 입장이나 교회 입장에서는 새로운 목회자를 들여서 하는 것보다 그래도 목사님의 아들, 재능이 있는 목사님의 아들을 쓰면 굉장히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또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누구나 대형교회, 저 거대한 교회가 세습을 했는데 그 교회 안에 누구든 담임 목사가 될 수 있고 교회에 적합한 사람을 초빙해 온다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먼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쇠퇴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움직이지 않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누구의 공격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보다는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가 신학생을 키워내는 건지 아니면 사업가들을 키워내고 있는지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무분별한 신학교, 너무 많은 신학생.
이들이 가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끌 수 있는지, 그것도 우리가 고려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항상 하나님 앞에 바라봅니다. 제가 목회를 하는 것이 맞습니까? 매일 물어봅니다. 하나님 앞에. 제가 이것을 하는 것이 옳습니까? 저는 볼 때마다 화가 납니다. 교회를 볼 때마다 화가 나고 주변의 목회자를 볼 때마다 화가 납니다. 본받을 수 있는 목회자가 없습니다. 저 목회자를 보고 꿈을 키울 수가 없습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의 생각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그냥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교회를 떠난 가난한 성도 여러분, 마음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을 내려놓고 먼저 우리가 뭘 바라봐야 됩니까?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바라봐야 됩니다. 교회를 떠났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떠나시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배당을 떠났다 하더라도 기도와 말씀을 놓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놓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해야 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교회 나 마음에 안 들어. 지금 교회는 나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아. 목사님 설교가 은혜가 안 돼. 성도 중에서 교제하는 사람들 중에서 너무 꼴도 보기 싫은 사람들이 있어. 저 사람들하고는 같이 예배드리기가 너무 싫어. 이런 마음이 있다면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무슨 관계를 봐야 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봐야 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열왕기상 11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솔로몬이 이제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1절을 보면 솔로몬 왕은 외국 여자를 좋아했다라는 겁니다. 이집트의 바로의 딸 말고도 모압 사람, 암몬 사람, 에돔 사람, 시돈 사람, 헷 사람에게 많은 외국 여자를 후궁으로 맞아들였습니다. 계속 여자들을 아내로 맞아들이고 후궁으로 맞아들였습니다. 첩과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근데 아내만 맞아들인 게 아닙니다. 솔로몬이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하는 이집트의 딸과 결혼을 했습니다. 이거 무슨 결혼입니까? 정략 결혼입니다. 당시에 이집트는 최고의 강국이었습니다. 최고의 강국. 이 애굽이란 나라는 최고의 강국이었습니다. 엄청나게 번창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너무나 번창했던 나라입니다. 그리고 초강력 중앙집권 국가였습니다. 이 청동시대 때 초강력 국가, 신정정치를 했습니다. 왕이 곧 신이다. 신의 아들이다 하면서 신정정치를 했습니다. 고대 왕들은 대부분 신정정치를 합니다. 우리나라도 여러분 고대 왕들이 무슨 정치하면 신정정치를 합니다. 여러분 신라시대 경주에 가면 천문대 보이지 않습니까? 이 천문대 뭐 하는 겁니까?
왕이 신과 얘기해서 이 농업국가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일정한 비와 일정한 햇빛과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신과 얘기해서 왕이 어떻게 할 거다? 비를 내려주실 것이다. 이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라시대에는 왕이 가서 뭐합니까? 날씨를 예측하는 겁니다. 내일 비가 올 것이다. 뭐 잉카 문명 그러지 않았습니까? 고대 모든 국가들이 이런 것들을 신과 자연과 연관해서 백성들을 다스렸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집트의 딸, 이것도 뭡니까? 강력한 이집트 국가와 유지를 하면 내가 잘 되겠지. 솔로몬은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우리도 가끔 하나님의 사람이고 우리가 그리스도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머릿속에 계산을 합니다. 이 사람과 있으면 내가 잘 되겠지. 이 사람과 인간관계를 통해서 내가 좀 더 힘을 키워야지. 이 사람과 인간관계를 통해서 좀 더 권력을 잡아야지. 우리는 먼저 뭘 생각해야 됩니까? 하나님 중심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첫 번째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의 계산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하는 계산과 뭡니까? 합리적인 선택 이런 걸 생각하고 뭔가 나에게 이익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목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전도사를 쓰면 좀 더 이익이 되겠지? 뭔가 재능이 좀 더 많아 보여. 기존에 있는 전도사가 마음에 안 들어. 재능이 없어. 내보내고 좀 더 유능한 사람 썼습니다. 유능해 보이는 사람이죠. 본인이 봤을 땐 유능해 보이는 사람입니다. 유능해 보이는 사람 썼더니 중고등부가 초토화됐습니다. 본인의 계산으로 한 거 아닙니까? 여기서 성경에서 롯도 뭐 합니까? 본인의 계산대로 소돔과 고모라 가면 엄청난 이익일 거야. 왜? 번창하는 도시니까. 도시에 가면 이익을 볼 거야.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까? 순전히 하나님을 바라본 게 아니라 계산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바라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멸망하지 않았습니까? 사울도 하나님이 그 모든 전쟁에서 이긴 양과 소와 그들이 가지고 있던 걸 모두 다 죽여라 했는데 보니까 품질이 너무 좋은 겁니다. 양소가 그냥 플러스 등급 막 이런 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계산이 따른 겁니다. 이게 인간의 모습입니다. 탐욕. 이권에 대한 양보가 없습니다. 뭔가 내가 저 사람에게 사기를 쳐서 좀 더 돈을 많이 받아내면 내가 이익을 보겠지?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익을 볼 것 같지만 나중에 큰 걸로 손실을 보거나, 응? 내가 어떻게 직원들에게 월급을 좀 더 적게 주고 막 이렇게 하면 뭐 내 사업에서 이윤이 증가하겠지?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 주식을 내가 투자하면 내가 엄청난 부자가 되겠지? 그렇지도 않지 않습니까?
우리 경제학 교과서에 나오는 경제학자들도 주식 투자에서 망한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과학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과학자도. 응? 우리 중력의 법칙을 만든 사람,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이 중력의 법칙 만든 사람, 이 사람도 여러분 뭡니까? 자연은 계산할 수 있어도 인간의 탐욕은 계산할 수 없다 해서 이 그 주식 투자를 쫄딱 망한 사람 아닙니까? 응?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인간의 탐욕은 계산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탐욕은 계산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도 계산한 겁니다. 이집트와 결혼하면 이집트와 좋은 관계를 유지해서 전쟁 없이 평화를 유지하겠고 나에게 이익이 되겠지. 이익이 되겠지. 그리고 이 정략 결혼 외에도 다른 나라의 공주들과 여자들과 엄청나게 결혼을 합니다. 근데 이들이 뭘 만들어냅니까? 이들이 멸망의 근원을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 절 14절에 보면 주님께서 에돔 출신의 에돔에 살고 있는 왕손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과 대적하게 되고, 결국 에돔 사람과 결혼했는데 에돔 사람에서 대적하는 사람이 일어납니다. 심지어는 이집트 왕 바로가 이 하닷을 갖다 어떻게 합니까? 그에게 집과 얼마만큼의 음식을 내주고 땅을 보호해줍니다. 키워줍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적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솔로몬 사후에 분열이 됩니다. 이뿐 아닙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은 26절에 보면, 자, 에브라임족의 스레 사람으로서 한동안 솔로몬의 신하였습니다. 그 솔로몬 밑에 있던 사람이, 충성된 사람이에요. 솔로몬을 인정해주고 썼던 사람입니다. 근데 얘가 어떻게 합니까? 들고 일어납니다. 반솔로몬 정책으로 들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사람 뭡니까? 이 사람까지도 솔로몬에게 반기를 들어 대적하였고 그의 어머니는 과부 수로하다. 뭐라고 얘기하고 성경은 이 사람은 흙수저다. 솔로몬 뭐였어요? 금수저. 솔로몬 인생에 힘듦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고 다윗이 다 만들어 놓은 것을 솔로몬 이어받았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번창했습니다. 거기다 하나님께서 다윗 다음에 솔로몬까지 축복하셨는데 엄청나게 번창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고 계속 처음부터 나오지 않았습니다. 열왕기상 기자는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점점 사람의 계산과 이윤을 따지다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결국 망하는 겁니다. 뭐 이윤을 계산하거나 이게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먼저 뭐가 중심이 돼야 됩니까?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속상해할 필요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변에 막 사기쳐서 잘 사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뭔가 이윤이 될 것 같으니까 막 조금만 이윤만 보면 굉장히 난리를 치는 사람들, 막 기뻐하는 사람들, 그거에 막 인생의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들, 이 사람들 평생 잘 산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솔로몬이 뭡니까? 그렇게 했는데 결국 뭡니까? 아, 나는 너무 잘 살았어. 근데 이 여자들이 나중엔 또 뭘 들고 옵니까? 우상을 다 들고 오는 겁니다. 우상을. 신들을 들고 오는 겁니다. 하나님 같은 절대적인 신이 있는데 신 같지 않은 신상들을, 돌덩어리들을 막 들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주께서 일찍 일어나 여러 민족을 두고 이스라엘 자손에 경고하시는데 너희는 그들과 결혼하고자 해서는 안 되고 그들이 청혼하여 오더라도 받아들여서도 안 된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근데 3절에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어요? 그는 자그마치 700명의 후궁과 300명의 첩을 두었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11절에 내가 반드시 내 왕국을 떼어서 신하에게 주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떠나십니다. 내 아버지 다윗을 보아서 그렇게 하지 않겠지만, 그러니까 네가 있을 때는 그런 일이 있지 않겠지만 내 아들 때에 이르러서는 이 나라가 갈라놓겠다. 이 나라를 박살내 놓겠다 라는 겁니다. 이 이후로 나라가 어떻게 돼요? 후지부지. 다윗이 엄청나게 키워놓은 나라를 자녀들과 이스라엘 백성이 망가뜨리고 있는 겁니다. 엄청나게 망가뜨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근데 여기서 우리가 다윗을 보아서라고 했습니다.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다윗. 솔로몬은 고생해 본 적이 없지만 다윗은 정말 고생했습니다. 고생하는데 다윗이 가장 중요했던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겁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고생하니까 하나님을 계속 의지합니다. 자기의 친구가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사울까지 막 자기는 공을 세웠는데 사울이 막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근데 다윗은 원수를 갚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싸고 자기의 적들을 다 포용하려고 애썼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아버지 다윗을 보아서. 솔로몬을 인정하시는 게 아니라 내 아버지 다윗을 보아서. 다윗을 보아서 그렇게 하지 않겠지만 내 아들 때에서 멸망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뭔가 돌아옵니다. 우리의 악행은 다시 돌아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일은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만남이 가장 축복이라는 것을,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해 주시는 것이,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솔로몬이 늙어서 그 아내들이 꾀어서, 늙으니까 아내들이 꾀기 시작합니다. 다른 신들을 따르더라. 그래서 솔로몬은 자기 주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 다윗만큼 완전하지 못하였습니다. 성경 기자도 적고 있습니다. 다윗만큼 완전하지 못했다. 우리가 다윗을 볼 때 완전합니까? 완전하지 않습니다. 실수에, 아들 반란에, 거기다가 또 자기 충성된 부하를 전쟁터에서 죽게 하고 간음도 하고 막 첫 번째 아내는 도망가고 막 장난이 아니었어요. 아들들도 장난 아니었는데 다윗이 이런 끝없는 사건 중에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엄청난 권력과 부를 누리고 있던 다윗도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겁니다. 가장 완벽한 것은 무엇입니까? 인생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 하나만으로도 다윗의 믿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엄청난 믿음이지 않습니까? 여호와 나에게 여호와만 있으시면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솔직히 해서 하나님만 있으면 이 전능하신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너무 커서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입니다. 너무너무 위대하신, 우주를 창조하고 우주에 창조했는데 그 우주 안에 있는 태양계가 은하계라는 은하계에 있는데 은하계에서 태양계는 보이지도 않습니다. 근데 그 태양계에서도 가장 작은 행성, 이 푸른 행성, 그게 지구입니다. 그 지구 안에 80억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명이 저입니다. 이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 거대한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럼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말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님 앞에서 악행을 하였다. 그의 아버지 다윗은 주님께 충성을 다하였으나 솔로몬은 그러지 못하였다. 계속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솔로몬은 그러지 못했고 다윗과 계속 비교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랬는데 솔로몬은 그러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우상을 섬기고 아내들을 하고 향을 피우고 제사를 지내고, 여기 보십시오. 향을 피우고 제사를 지내고, 결국 이 번창의 번영이 솔로몬을 무너뜨렸다라는 겁니다. 번영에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아들이 아버지 재산만 내가 딱 가지고 가면 나는 행복할 거야. 정말 뷰티풀한 인생이 될 거야. 하고서 아버지 재산 딱 받아서 갔습니다. 근데 뷰티풀한 인생이 됐습니까? 나중에 돼지치기 하고 돼지가 먹는 열매, 이 돼지 비유가 나와서 그렇지 가장 유대인들이 증오하는 동물이 돼지 아닙니까? 돼지. 이슬람 사람들과 유대인들의 공통점, 돼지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이들은 음식을 굉장히 가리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이들은.
뭐 지역적인 특징도 있고 문화적인 특징도 있습니다. 근데 돼지가 먹는 음식을 먹었다라는 것은 상당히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화려한 인생을 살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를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면 화려한 인생을 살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화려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를 떠나신 분들, 가난한 성도 여러분, 예배당을 떠났어도 하나님을 버리지 마시고 성경을 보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자기만의 관계를 회복하는, 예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하는 그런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매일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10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신을 따라가지 말라고 당부하였지만 솔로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 반대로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이게 바로 선입니다. 이게 바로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던 우리 아담과 이브부터 아브라함이 왜 하나님 믿음의 조상이 됐습니까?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왜 하나님께 인정받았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랐기 때문에. 사람을 바라보면 뒤통수 치는 사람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회생활이건 뭐 교회당이건 뭐 목사건 장로건 집사건 권사건 모든 사람이 여러분의 뒤통수를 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의 뒤통수를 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고 예수님입니다. 지금은 경제가 엄청나게 안 좋습니다. 왜 안 좋습니까? 코로나 사태, 기후변화, 우크라이나 전쟁, 이걸로 인해서 정말 안 좋습니다. 세계가 막 긴급하게 변화되고 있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무슨 전쟁이 터질 것 같고 더 큰 전쟁이 터질 것 항상 불안합니다. 경제는 흔들립니다. 이 불안한 와중에 뭐 정치를 보거나 이런 거면 희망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희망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누가 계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라는 겁니다. 오늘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악행을 하였다. 그의 아버지 다윗은 주님께 충성을 다했으나 솔로몬은 그러지 못하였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말이 있습니다. 뭡니까? 다윗은 주님께 충성을 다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순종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이윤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매일 기도하는, 매일 주님과 교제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첫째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요. 둘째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요. 셋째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사업을 하기 전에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일하기 전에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결혼하기 전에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가장 우선이 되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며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어둠에 갇혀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둠의 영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식탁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우리가 부족한 곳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모든 걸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 한 주 동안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